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집단 지성의 끝판왕입니다. 안녕한가 전여옥의 안전.
안전 빵빵입니다.
자, 세 번째 주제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저 숫자를 잘못 썼네요.
네.
97명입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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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97명을 고소고발했어요. 지금 양당에서, 뭐 정의당과 세 당에서.
네.
자, 검찰에 가게 조사를 받게 생겼습니다. 현역 의원들의 3분의 1이 검찰 조사에 올라갔습니다.
자,
자, 97명 의원 검찰에 콤마, 콤마 막장가는 정치사법화. 자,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큰 문제가 정치의 사법화입니다.
그렇습니다.
국회 내에서, 의회 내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걸 해결하지 못하고 꼭 검찰에, 법원에 넘깁니다. 그럼 결국은 법원 검찰에서 판단을 할 수밖에 없고 그건 또 헌재한테 넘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회가 문제 해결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스스로 권위를 떨어뜨리면서 이른바 선출되지 않은 권력인 법원이나 검찰에 자기들의 권위와 권능을 넘겨버린 겁니다. 이게 비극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특히 97명을 검찰에 이제 쉽게 말해서 넘겼어요. 그런데 이제 한국당 의원이 62명이에요.
네.
민주당 의원이 25명, 미래당 의원이 7명, 정의당이 2명, 무소속이 1명인데 한국당 의원이 전체 3분의 2가 이제 한국당 의원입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검찰 이제 어떻게 할지 이제 관심입니다. 자, 이들에서 조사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검찰이 두 부분이 있어요.
네.
서울중앙지법 이제 공안, 남부지법 공안이죠. 이번에 남부지청 공안에서 맡게 되는데 검찰이 이제 어떤 자세를 보일 것인지 참 이제 관심입니다.
네.
검찰이 지금 현 정부에 이제 불만이 많죠. 수사권 조정 문제 때문에. 그런데 어찌 됐든 초유의 사태지요. 97명의 의원들이 동시에 검찰에 고소 고발이 돼가지고 조사를 받는 사건. 자, 이 문제 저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엘리자벳님께서 지금 시청자가 1470분이나 계신데 좋아요가 너무 적다고, 이 좋아요가 많이 이렇게 눌러져야지 광고가 아주 <laughs> 짧은 광고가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꼭 많이 눌러주세요. 자, 문인선님께서도 아우 슈퍼챗으로 지금처럼 어려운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문재인 정권이 지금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게 뭐냐면 사법 권력을 이제 손에 쥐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검경 수사권을 통해 가지고 경찰들을 정말 28,000명의 정말 다 검사로 다 만들어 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얼마든지 조금만 일해도 그냥 너도 집어넣고 나도 집어넣고 막 그냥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이번에 97명에 대한 이 고소 사건, 여기에 대해서 이제 홍영표가 나가면서 절대로 취하하지 말라고 이제 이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뭐냐, 민주당 의원들은 아마 다 빠져나갈 겁니다. 김경수 빠져나가듯이.
네.
그렇지만은 자유한국당 의원들에 대해서는 아마 목덜미를 부여잡을 겁니다. 근데 저는 자유한국당 의원들에게 분연히 일어나라. 끝까지 싸워라. 저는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이게요, 이제 의원들 상당히 위축시킵니다.
네. 무서운 거예요.
왜냐하면 선거가 특히 내년이 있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네, 네.
왜냐하면은 지금 한국당 의원들이 예를 들어서 검찰에 이제 왔다 갔다, 저도 검찰 조사 받아봤거든요. 그런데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진짜.
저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왔다 갔다 한다 하고 특히 선거 앞두고 왔다 갔다 하면 진짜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래서 만에 하나 기소를 한다.
네.
기소를 한다면 이제 그게 사실 기소를 하는 순간 현재 한국당의 당헌 당규, 물론 그 당헌 당규를 적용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헌 당규에는 기소가 되면은 당원권이 정지가 돼요.
맞아요.
그럼 공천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한국당의 공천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 문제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이 문제 자꾸 왔다 갔다 하면은 자꾸 이미지가 이제 지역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뭐 저희들이야 뭐 이해하지만은 폭력 의원 아니야? 상대가 그래 공격합니다.
네, 네, 네,
폭력 의원이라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선거에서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아마 올 연말쯤에 패스트트랙 이제 막바지 진짜 의회에서 도장을 땅땅땅 문희상 의원이 땅땅 찍을 때 몸싸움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못 나가요.
네,
이렇게 딱 하면 움츠러드는 거죠. 야, 그러면 내 상습범이 된다? 또 이제 고소를 또 들어가면 그럼 법원에서 뭐 막말로서 때린다? 게다가 이 패스트트랙을 맞아가지고 유죄에 벌금 100만 원 이상을 받으면요. 아니 그러니까 실형을 받으면은 그러면은 10년 동안 피선거권이 박탈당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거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걸 노리고 홍영표인가요?
네.
전 원내대표가 끝까지 가겠다고 하고 간 겁니다. 왜? 한국당 의원들 움츠러들기 위해서 다음에 올 연말 했을 때 쉽게 우리 레드카드를 준 겁니다. 그러면 축구 선수를 못 움직이죠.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그와 똑같은 걸 지금 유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뭐 레드카드 정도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
아, 더 심한 거죠. 그냥.
왜냐면 평생 말하자면 축구 선수로서 뛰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즉 말하자면 대청소를 해버리겠다.
네.
그러니까 인종청소급입니다.
네.
이거는 정치에서의 우파들에 대한 인종청소다.
네.
이렇게 말해도 이건 결코 틀린 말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검경 수사권이라든가 공수처 이거를 이제 밀어제치면서 지난번에 이제 그 말하자면 이제 근간이 되는 국회 선진화법의 근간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은요, 예를 들면 정치적으로 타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지금 홍영표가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그거는 검찰에서 자율적으로 말하자면 기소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아까 우리 안형환 선수도 얘기했지만 기소되면은 사실은 굉장히 힘듭니다.
네.
저도 기소를 2건이나 돼가지고 정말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이제 법조인들이 그때 제가 하도 이제 막 용감하게 정말 있는 그대로 막 그냥 노정권하고 싸우고 있으니까 기소가 안 되도록 좀 노력을 해봐라. 이런 이제 조언까지 받았는데 정치적인 인종 청소입니다.
네.
이것은. 네.
네. 지금 꿈꾸는 세상을 오른쪽으로 님께서 그 말씀해 주셨네요.
네.
아, 지금 여기 판문점 가까이에 무슨 트랙터가 28대 가 있다고 이것 좀 언급해달라고 해주셨는데, 거기다 되게 재밌는 거 프랭카드 붙여놨다면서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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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가 막히죠. 뭐라고요?
미국은 빠져라. <laughs>
그게 이제 전농에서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전농에서 이렇게 농민들 호주머니에 털어가지고 하는 짓이 그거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전농 뭐 하여튼 너무너무 그 좌빨들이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북한 애들 그거 갖다 주겠다고 하는데, 네.
네. 그래서 진짜 푸른 하늘님께서 이거는 결국 신경찰 국가, 전체주의 국가하고 뭐가 다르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정말 자, 97명의 의원들이 검찰의 이제 조사 책상 앞에 선다.
네. 네.
여러분 검찰 조사 받아보면요, 딱 철제 의자예요. 철제 의자부터 기를 확 죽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이제 검찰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국회가 되는 겁니다. 또 이걸 즐길지도 모릅니다. 정부는, 청와대는요. 청와대는 봐라, 니들 까불고 했지만 뭐 일개 평검사 앞에 가지고 고개 숙이고 앉아있잖아. 이거 즐길지도 몰라요. 근데 그건 아니거든요. 미우나 고우나 국회의원들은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합니다. 검찰청사 앞에서 고개 숙였다는 건 국민들이 고개 숙인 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 의원들을 잘 뽑아야 되겠지만 어찌됐든 국민의 대표 기관이 검찰이라는 것은 행정부의 일개 부서입니다. 대한민국 행정부 내에 있는 법무부 산하기관 중에 여러 개 있는 산하기관 하나인 검찰청에 있는 검사일 뿐입니다. 그 검사 앞에 국민들이 내 대표 기관들이 가서 조사를 받고 고개 숙인다. 그것 때문에 움츠러든다. 이건 아니거든요. 저는 사실 그 전부터 우리 정치의 가장 큰 문제가 정치의 사법화다. 제발 정치권 내에서 치고받고 자기들끼리 팔씨름해서 결정하든 치고받고 싸움을 하든 무슨 F1 게임을 하든 싸움을 해서 결정하든지가 하지 제발 사법부를 끌고 가지 말아라. 그건 국회 전체를 죽이는 것이다. 이야기를 저는 누차 해왔습니다. 제가 국회에 있을 때부터. 그러나 현재는 그렇지 않아요. 지금 민주당에서 한나라당 의원 62명, 한국당 의원들 한 60%를 지금 고발을 해놨습니다. 지금 이건 아닙니다. 이건. 네.
정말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사전에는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국민도 없고 이 선거라는 것도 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뭐 윤원규님이 얘기했지만 또 제 사전에는 석고대죄 이런 것도 없습니다. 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런데 저는 여기서 지금 꼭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뭐냐면은 이 검찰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 하나의 큰 권력을 주면서 또 검찰에 말하자면은 목덜미를 휘어잡는 공수처법을 갖고 있으면은 검찰 위에 또 친정권 검찰, 좌파 검찰을 위에 이제 두는 겁니다.
네. 아, 그럼.
좌빨 검찰을. 그렇기 때문에 이 공수처 굉장히 위험하고요. 또 검경 이 수사권 조정 이것도 너무너무 위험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찰에다가 먼저 고발했는데 경찰이 그냥 기소를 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이거는 너무너무 힘든 상황으로 이제는 다 눈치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뽑은 국회의원들이. 그래서 이 검경 수사권 조정과 이 공수처 이거는 지금 이제 결국은 저는 갈 거라고 봅니다. 이 미친 정권이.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년 총선에서 그다음에 다음번 정권 교체를 하고 나서 이 법을 가지고 한번 무기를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공수처는 전 사실 이제 한국의 검찰 권력이 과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
전 세계 검찰 가운데서 수사권, 기소권, 그다음 독점하고 있는, 그다음에 공소유지권까지 독점하고 있는 검찰은 없습니다.
네. 그건 사실이죠. 네.
그래서 검찰 권력이 견제받지 않았다. 특히 그 검찰 권력이 정치 권력, 그러니까 청와대 권력, 대통령 권력에 좌지우지되는, 이제 준사법기관을 한다면은 준사법기관은 말 그대로 삼권 분립 원칙에 따라서 사법기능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청와대의 압력에 따라서 좌지우지하고 윤석열 검사장 같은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뭐 검사가 적폐청산한다면서 떠들고 다니는 이런 상황에서는 검찰 더 큰 문제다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공수처 좋아요.
네.
검찰 권력 견제하기 위해서 취지는 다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 정권이 항상 취지만 이야기하지 결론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책임지지 않아요. 공수처가 누가 운영하는 겁니다. 공수처는 지금 입법, 사법, 행정 아무도 들어가지 않은 그런 기관이에요. 유일하게 눈치 보는 건 처장을 임명하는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현재 분위기로 따진다면, 이 정권이 하는 분위기로 따진다면 공수처 내에 민변 출신들이 대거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민변 출신이 들어온다면 청와대 지시가 필요가 없어요. 알아서 다 합니다. 알아서. 자기들 이념대로 대한민국 끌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자기들 이념대로 수사하지 않는 검사, 자기들 이념대로 판결하지 않는 검사들, 판사들 마음대로 직권남용으로 때려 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문제인 겁니다. 지금 이 정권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정권 하는 걸 보니까 민변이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공수처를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네.
그리고 법적도 굉장히 애매모호해요. 그런 상황에서 공수처법을 통과시키겠다, 강행하겠다, 이건 아닌 거죠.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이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이 정치 사법화를 통해 가지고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정치인에 대해서 완전히 청소하고 이건 학살하고 마녀 사냥하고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 이번에 이 정치 사법화를 밀어제치는 문정권의 목적이다. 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